이십오 절 말씀, 사사시대의 실패의 이유라는 제목으로 사사기 이십일 장 이십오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으므로 사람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였더라. 아멘. 어, 우리 렘넌트들이 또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이 복음의 눈을 가져야 됩니다. 복음의 눈으로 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듣고 체험해야 됩니다. 어, 그렇지 않으면 많은 사람들은, 세상 사람들은 또 교회를 다닌다고 하는데 많은 사람들은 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서 기적과 이적을 찾아요. 그래서 마태복음 십육 장 마태복음 십육 장 사 절에 보니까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어, 복음의 눈이 없으면 이 하나님, 이 예수님께, 예수님께서 복음을 주셨는데 예수님을 통해서 기적과 이적, 표적을 구해요. 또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유대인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은 지혜를 찾으나. 어, 세상의 사람들은 이 표적과 기적, 이적, 지혜를 찾아가요. 음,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당연하겠죠. 하나님 모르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교회 안에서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또 대를 거쳐서 기독교인이라고 하는데 교회 안에서조차 뭘 쫓냐? 예수님께 표적을 구해요. 예수님 오늘 하늘의 표적을 우리에게 보여주세요. 그래서 유대인들은 표적을 구하고 헬라인들은 성경 말씀 속에서 지혜를 찾았어요. 어, 헬라인들은 이 성경 말씀 속에서 지혜를 찾았다니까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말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삼 년 동안 사역을 하셨어요. 그걸 보고 공생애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삼 년 동안 하신 말씀은 우리가 버릴 것을 말씀하셨어요. 바꿀 것을 말씀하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잘못된 각인을 먼저 바꾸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말씀을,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못 알아들어요. 왜냐하면 이미 나한테 잘못 각인된 것이 있어요. 오늘 예배 드리러 왔는데 내가 예배 드리는데 똑같아. 예배 끝나면 내가 똑같아. 왜 그래요? 각인을 안 바꿔서 그래요. 다른 말로 예수님께서 하시는 메시지가 있는데 사람들은 뭘 했냐? 예수님께서 어떤 표적과 어떤 이적을 행했냐? 그것만 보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하시는 메시지가 있는데, 그렇죠? 그 메시지를 붙잡아야 돼요. 그러려면 나의 먼저 잘못 각인된 것을 바꿔야 돼요. 버려야 돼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또 사십 일 동안 이제 십자가의 사건이 끝나고 부활하셔서 감람산에서 말씀하셨어요. 메시지가 달라요. 이 삼 년의 메시지와 사십 일 동안 하신 메시지가 다, 달라요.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겠죠. 이 사십 일 동안 감람산에 모였다. 산에 모인 거예요. 이때는 삼 년 동안 공생애 사역할 때는 모든 사람에게 하시는 말씀들이에요. 오병이어의 기적 때는 오천 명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고 모였다니까요. 그런데 이 감람산이에요. 산에 오천 명이 모일 수가 없죠. 산에서, 감람산에서 누구에게? 가장 중요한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때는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일에 대해서 사십 일 동안 집중해서 말씀하셨어요. 이 메시지를 우리가 붙잡아야 돼요. 하나님 나라의 일들이 있다. 삼 년 동안에는 바꿔라. 그거 아니다. 표적과 이적을 따라가지 마라. 그리고 사십 일 동안 감람산에서는 하나님 나라와 그의 일이 있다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을 붙잡고 십 일 동안 마가 다락방에 제자들이 모였어요. 이 감람산에서 이 말씀을 붙잡고 내려온 제자들이 마가 다락방 교회에서 그거 이제 언약을 붙잡은 거예요. 올바른 언약을 붙잡았어요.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삼 절, 팔 절 이 일삼팔의 언약을 붙잡고 드디어 올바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기 시작했어요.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성령이 사역하기 시작했어요. 성령이 임하고 성령의 능력이 임하기 시작했어요. 우리가 이것을 하는 거예요. 자, 누림. 순서예요. 이 순서가 중요해요. 이것을 누리고 있어야 돼요. 이 메시지를 내가 붙잡고 이 흐름을 타고 이, 이것을 누리고 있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의 시간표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이 시간표대로 말씀하신 이유가 있겠잖아요. 기다림. 그리고 도전은 무엇이냐면 응답의 시간표가 또 있어요. 도전. 응답의 시간표. 자, 내가 지금부터 응답 받으려고 하면 안 돼요. 처음 일 번이 돼야 돼요. 누림. 기다림이 있어야 돼요. 그래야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러면 누림과 기다림의 시간이 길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더 큰 응답이 오는 거예요. 그렇겠죠. 그만큼 중요한 응답이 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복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내게 주신 중요한 메시지들을 붙잡는 오늘 예배 시간 되길 축복합니다. 자, 본론 말씀입니다. 사사시대가 왔어요. 이제 사사시대의 큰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때는 오늘 말씀에 왕이 없었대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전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하고 싶은 대로 했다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창세기 삼 장의 문제 가운데 이 근본 문제 가운데 있었다는 거예요. 이것을 해결할 수 없어요. 내 마음대로 한다는 거, 내가 옳은 대로 살아가는 게 근본 문제예요. 사람은 내 마음대로 살면 안 돼요. 누구나 다 공감할걸요. 내 마음대로 살고 살면요, 그 사람은 사실 살 수가 없어요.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 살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근본 문제 가운데 있기 때문이에요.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모든 사람은 타락했어요. 창세기 육 장에 그 사람들이 뭐 했어요? 네피림으로. 이제 보기 좋은 것을 따라갔어요. 무슨 말입니까? 나의 것을 모으기 시작했어요. 이제 조금 더 사람들과 경쟁하면서 나의 것을 모으고 보기 좋은 것을 만들어가고 삶의 방향을 이렇게 찾은 거예요. 네피림으로. 그러니까 창세기 십일 장에 어떻게 됐습니까? 드디어 이제 성공을 향해 가요. 만족이 안 돼요. 보기 좋은 것을 따라가는 이 시대도 만족이 안 돼요. 사람들은 그러면 우리가 이제 함께 해보자. 사람들은 결론은 뭐예요? 함께 해보자. 팀을 이뤄보자. 그런데 창세기 삼 장 아래에 사람들이 모이면 어떻게 될까요? 더 큰 문제가 나요. 그게 바벨탑이에요. 성공을 향해. 자, 이 사사시대에 그러면 이 사사시대의 성공자는 누구일까요? 사사시대에 결국 사람들이 다 자기의 소견대로, 자기의 뜻대로 이 사람들의 말을 따라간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반드시 기억하세요. 사람들의 칭찬과 비판. 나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고 나를 싫어하는 사람도 있어요. 좋은 사람도 있고 나쁜 사람도 있어요. 사람은 따라가는 것이 아니에요. 사람에 절대 목숨 걸지 마라. 목숨 걸지 마세요. 나의 생명을 드릴 하나님께 드려야지 사람에게 바칠 이유가 하나도 없어요. 그 사람도 이 안에 있다니까요. 사람 말에 참고하고 그거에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 참고만 하면 돼요. 그런데 이거보다 더 무서운 게 있어요. 오늘 말씀에 자기의 소견이래요. 나의 말이. 나의 말에 속지 마라.
나의 말은 어디에서 나오냐면 과거, 오늘, 미래에서 나와요. 상처와 두려움과 불안의 말들, 거기에 속지 마라. 내가 하는 말들 있잖아요. 나의 말들, 거기에 속지 마라. 그게 답이 아니에요. 내가 옳은 게 아니에요. 나의 소견이 정답이 아니라니까요. 나의 감정이 옳은 것이 아니에요. 나의 이성이 옳은 것이 아니에요. 성경은 모든 사람이 죄인이라고 말해요. 그러면 사사시대의 성공자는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은 사람들이에요. 그게 사사들이에요. 이 시대 속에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시대 속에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전달했던 사사, 사사들. 자, 하나님의 말씀만이 절대예요. 이 세상엔 절대가 없어요. 사람의 말에 절대가 없어요. 나의 말에도 절대가 없어요. 속지 마세요. 하나님의 말씀만이 절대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이러한 시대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지도자들이 있어요. 자, 어떤 사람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까? 믿음을 가진 사람이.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자녀의 다른 점은 뭐냐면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무엇입니까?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는 거예요. 사실로 믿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은 누구나 믿을 수 있어요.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렇죠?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그거 있는 건데요. 그건 말하지 않아도 다 아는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걸 믿는 거예요. 믿지 못하는 사람들을 보고 우리가 불신자라고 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을 사용하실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을 사용하세요. 순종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될 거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실제라는 것을 믿는 거예요. 내 삶에, 내 현장에 앞으로 우리의 내가 살아갈 이 시대에 반드시 성취될 말씀이라고 믿는 거예요. 그게 순종이에요. 순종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삶이 따라와요. 삶이 바뀌어요. 단순히 믿습니다, 말로만 믿는 게 아니에요. 순종은 삶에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뭐라고 합니까? 불순종이라고 해요. 불순종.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사용하시냐? 하나님이 준비하신 지도자는 무엇입니까? 영원한 것을 본 사람이, 이 감추인 것을 본 사람이, 이제 나타날 것을 본 사람이, 이 영원한 비밀을 본 사람이. 세상은 어떻게, 이 세상의 망대는 어떤 망대입니까? 눈에 보이는 망대예요. 아주 구체적이고 현실적이고 분명해요. 하나님의 망대는요, 절대예요. 눈에 보이지 않지만 절대예요. 세상의 망대는 언제 무너질지 모르고 언제 바뀔지 몰라요. 하나님의 망대는요, 영원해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동일해요. 반드시 성취돼요. 여러분, 어떤 망대를 세우겠습니까? 결론입니다. 우리가 세워야 될 망대는 이 영원의 망대입니다. 영원한 이 비밀을 안다면 우리가 기도해야 돼요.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영적인 힘이 생겨요. 힘이 없으면 여러분 어떻게 하십니까? 밥을 먹죠. 밥을 계속 잘 먹는데도 힘이 없으면 어떻게 하죠? 운동을 하죠. 마찬가지예요. 기도할 때 힘이 생겨요. 왜 그런데 기도가 잘 안 되냐면 그거를 체험을 못해서 그래요. 운동을 하는데 왜 꾸준히 안 돼요? 그만큼 운동을 안 해서 그래요. 근육이 생길 만큼 운동을 안 해서 그래요. 내가 체력이 늘어날 만큼 안 해서 그래요. 달리기를 하면 삼십 분에서 사십 분을 뛰어야 그때부터 유산소가 소비가 돼요. 이 지방이 타기 시작해요. 맨날 십 분, 이십 분 뛰면 어떻게 될까요? 의미가 없어요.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런 거 마찬가지예요. 기도해야 돼요. 올바른 언약을 붙잡고 기도하셔야 돼요. 그래야 힘이 생겨요. 그 기도할 때 뭐 하면 돼요? 같이 호흡하세요. 오늘 우리가 이 비밀을 붙잡아야 돼요. 사람이 감정이 생기는데 몇 초가 걸리냐면 이 뇌과학자들이 연구를 했어요. 이제 우리 뇌에 신경, 뇌세포 어, 다 연구를 했는데 감정이 생기고 반응하는 시간이 영 점 이 초래요. 자, 그러면 관, 감정은 언제 생겨요? 어떤 환경과 사건 때문에 생기죠. 환경과 사건이 딱 불을 지금 제가 예배당 불을 딱 끄면 여러분 감정이 생긴다니까요. 영 점 이 초 만에. 다 생기는 감정이 다르겠죠. 영 점 이 초 만에 생겨요, 그게. 그러면 그 감정이 생기면 사람은 어떻게 해요? 뭔가 이제 뇌가 판단을 하고 행동을 하죠. 그 행동까지 걸리는 시간이 육 초예요. 조금 걸리죠, 더. 그러니까 뇌를 거쳐서 몸이 움직이고 뭔가 판단을 하고 말을 하고 몸을 움직이는 게 육 초가 걸린대요. 그 육 초 동안이 중요하대요. 그 육 초. 그때 과학자들이 사람이 화가 나는 상황에서 그대로 화를 내면 이제 우리의 몸이 그때부터 변하기 시작해요. 화, 화가 나 있는 상태. 내가 어떤 두려운 상황이 오고 어, 나에게 큰 문제가 될 거야 라는 그런 인식을 하기 시작하면 이제 우리의 몸이 그때부터 수축되고 변화한대요. 모든 것들이 육 초 동안에. 그런데 그것을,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 그것을 다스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호흡이래요. 그 육 초 동안 뭘 하냐? 어떤 내 상황과 환경이 바뀌었을 때 뭐 하냐? 호흡을 하라는 거예요. 그냥 호흡하는 거 말고 심호흡, 깊은 호흡이에요. 깊은 호흡을 육 초 동안 하면은 그것을 조금 더, 더 늘릴 수 있대요. 무슨 말이에요? 감정이라는 것은 어느 어떤 상황이 오면 바로 반응하는 거예요. 내 입에서 욕이 나오거나, 그렇죠? <laughs> 어, 바로 욕이 나오거나 어떤 반응이 나오잖아요. 화가 나거나. 그런데 그 육 초간에 기도의 비밀이 있으면, 그 호흡과 함께 기도의 비밀이 있으면 다른 반응을, 다른 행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 행동들이 모여서 삶이 되잖아요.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있다니까요. 과학자들도 그렇게 연구해요. 진짜 깊은 기도와 함께 기도해 보세요. 호흡을 할 때 이 호흡을, 깊은 호흡을 꼭 연습을 하세요. 연습을 해야 돼요. 그래서 연습을 꾸준히 한 사람이 그런 감정의 상황이 올 때 되어진대요. 그때 가서 막 생각하고 할 시간이 없어요. 육 초인데요. 이미 뇌가 그 인식을 못해요. 이미 몸에 습관이 되어 있는 사람만이 그 상황 속에, 문제 속에 자기 몸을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 영원한 망대 세우세요. 그 우리의 영혼은 어떻겠어요? 우리의 육신이 그런데, 육신이 영 점 이 초, 육 초에 반응을 하는데 우리의 영혼은 어떻겠어요? 순식간이에요. 영적인 건 더 순식간이라니까요. 영원한 망대의 비밀을 반드시 우리가 갖고 있어야 돼요. 두 번째, 절대 망대를 세워야 돼요. 이 절대 망대는 뭐가 있냐면 빛이 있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빛의 망대로 불러주셨어요. 이게 무엇이냐면 이 빛은 이유예요. 내가 나의 가정 가운데 있는 이유, 내가 나의 현장으로 가야 되는 이유, 내가 오늘 예배드려야 되는 이유, 내가 이삼칠 오천 종족을 바라봐야 되고 기도해야 되는 이유, 그 이유가 뭐예요? 내 안에 빛이 있기 때문이에요. 이게 없으면 아무 이유 없어요. 우리끼리 잘하면 되죠. 네피림 바벨탑 시대처럼 우리끼리 우리 교회 잘 되면 되죠. 그렇지 않다니까요. 빛이 있기 때문에 다른 거예요. 세상의 논리와 세상의 방식과 세상의 방법과 다를 수밖에 없는 거예요. 우린 다른 게 있어요. 빛이 있어요. 그 빛이 누굽니까? 빛 대신 그리스도. 그 답을 내리셔야 돼요. 그 답을 가지고 내가 다른 사람에게 그 빛을 비추는 게 해답이에요. 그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게 해답이 돼요. 인생의 해답이 되는 거예요. 자, 이 비밀을 안다면 교회의 망대를 세워야 되는 이유를 찾아내실 거예요. 교회가 필요한 이유. 교회가 이 지역 가운데, 이 시대 가운데 있어야 되는 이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이 세상에 우상의 신전들이 가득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성전이 필요한 거예요. 눈에 보이지 않는 저 문화와 종교와 저 무속인들, 그 신전들이 가득하다니까요. 그래서 이 시대에 나의 인생에 성전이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가정에 성전이 필요한 거예요. 내 현장에 성전이 필요해요.
그 성전을 통해 하나님께서 뭐, 뭐 하길 원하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 선교의 망대, 이삼칠, 오천 종족, 세 가지의 뜰, 이게 우리의 방향이에요. 이거 하려고 하나님께서 이 비밀을 주신 거예요. 자, 사사시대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어서 사람들이 각기 자기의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어요. 우리는 영원한 것을 바라보고 영원한 망대, 절대 망대, 교회의 망대, 선교의 망대를 세우는 인생의 여정 되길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삼구삼 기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천천히 호흡하면서 기도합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나의 주인 되심을 고백합니다. 성부, 성자, 성령의 하나님, 지금 이 시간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으로 내 안에 충만하게 하옵소서. 기도하는 이 시간 내게 아홉 가지 보좌의 축복이 세팅되게 하옵소서. 보좌의 축복과 시공간 초월하는 하나님의 역사가 내게 임하게 하옵소서. 이삼칠 나라 살릴 빛의 증거가 나에게 충만하게 하옵소서. 내 안에 심어놓으신 하나님의 형상과 생명이 회복되고 에덴의 축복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나에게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시고 나의 모든 현장에 말씀이 성취되도록 인도하옵소서. 나에게 맡기신 교회와 학교 현장과 미래 살릴 전무후무한 응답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